자, 이번 시간에는 근호를 포함한 식의 혼합 계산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크고 C도 영보다 크다. 자, 이 조건일 때 우리가 자, 루트 A에다가 루, 가로 열고 루트 B 더하기 루트 C. 자, 분배 법칙을 이용할 겁니다. 자, 이것을 계산하면 자, 루트 A 곱하기 루트 B. 자, 분배 법칙 아시죠? 더하기 루트 A 곱하기 루트 C. 자, 루트 영보다 클 때는 루트끼리 어떻게 되죠? 얘는 안에 곱하죠. 그죠? 그 다음 어떻게 합니까? 루트 안에 집어넣어서 곱한다. 자, 이것은 배웠죠? 그죠? 이렇게 된다. 물론 얘를 루트 A에다가 루트 B. 자, 이쪽으로 곱해도 관계없습니다. 분배 법칙. 이렇게 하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C. 자, 이렇게 하면 루트 B 곱하기 루트 C. 자, 얘는 어떻게 한다고요? 안에 집어넣어서 곱해도 된다. 루트 공통을 씌워가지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된다는 거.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우리가 전기, 이걸로 전개한다 그래요. 이런 식으로 풀 수 있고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루트 이에다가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오. 자, 가로를 씌웠죠? 그죠? 그럼 전개해 볼까요? 이렇게 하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자, 더하기 이렇게 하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오다. 안에 집어넣을 수 있죠? 루트 육. 안에 집어넣을 수 있죠? 루트 십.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물론 얘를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에다가 자, 루트 오를 이쪽으로 곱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오. 자, 더하기, 더하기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오. 그래서 안에 집어넣어서 곱하면 되죠? 십 더하기 루트 십이다. 자, 이렇게 계산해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뭘 하냐면 분배 법칙에 의해서 유리화하는 거 있잖아요. 유리화 지금 앞에서 배웠죠. 그죠? 예를 들면요. 자, 똑같이 A, B, C가 영보다 클 때 얘기하는 겁니다. 루트 C분의 루트 A 더하기 루트 B다. 자, 분모를 유리화하죠. 그죠? 뭐 곱합니까? 여기다가 루트 C를 곱할 거예요. 자, 루트 C. 그럼 분자에도 똑같이 곱해야 되겠죠? 자, 분자에도 똑같이 루트 C를 곱할 겁니다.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이제 분모는 유리가 되죠? 유리화가 되죠? 그죠? 루트 C의 제곱이니까 C가 되겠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둘이 곱하면 루트 에이씨. 이렇게 되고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루트 비씨. 자, 따로따로 곱해도 안에 집어넣어서 곱할 수 있죠. 그죠? 이렇게 우리가 유리하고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예를 들면요. 한번 볼까요? 루트 이에다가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오를 해볼까요? 자, 어떻게 한다고요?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 이를 곱한다.
자, 분모 분자가 똑같이 루트 이를 곱한다. 이게 유리하죠, 그죠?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는 이가 될 것이고, 그래서 유리화가 됐고요. 자, 요렇게 곱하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이는 안에 곱할 수 있다. 삼 곱하기 이. 자, 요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루트 십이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물론 여기서 요게 마이너스면 어떻게 됩니까? 요게 플러스면 요렇게요. 그죠? 마이너스면 어떻게 되죠? 요렇게 되겠죠. 똑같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런 식으로 유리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근호를 포함한 식의 혼합 계산은 어떤 순서로 하는 게 좋으냐 하면요. 자, 볼게요. 첫 번째는 가로가 있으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가로를 푼다. 뭐 예를 들면 첫 번째, 가로가 있으면 자, 루트 이에다가 루트 오를 해서 루트 삼을 곱했다. 가로가 있죠? 그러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루트 육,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삼, 루트 십오 이런 식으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가로를 푼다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근호 안에 제곱수가 있어. 예를 들면 십이야. 자, 요 안에 제곱수 있죠. 어떤 제곱수가 있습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니까 얘는 루트 이의 제곱, 제곱수 찾아냈죠? 곱하기 루트 삼이야. 자, 제곱수는 탈출하죠. 그죠? 이렇게 제곱수 안에 제곱수 있는 것을 밖으로 뺀다. 그래야지 계산이 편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제곱수가 있을 때는 이렇게 안에 이렇게 제곱수가 있을 때는 제곱수를 뺀다. 자, 이걸 두 번째고요. 세 번째, 자, 이런 식으로 뭐 루트 삼에 루트 뭐 오 마이너스 루트 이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는 분모가 무리수죠. 그죠? 분모를 유리한다. 어떻게 유리하느냐? 루트 삼을 곱해서 분자에도 똑같이 루트 삼을 곱한다. 그래서 얘는 삼분의, 그죠? 요거 곱하기 요거는 루트 십오, 자, 루트 육, 그죠? 빼기 루트 육. 이런 식으로 분모를 유리해준다. 그러니까 제곱수가 있으면 찾아서 뽑는다. 가로가 있으면 분배 법칙에 의해서 가로를 푼다. 분모에 무리수가 있으면 유리화시킨다. 자, 네 번째. 우리가 할 때 뭐죠? 곱셈하고 나눗셈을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덧셈과 뺄셈을 계산하죠. 그죠? 알겠습니까? 물론 가로가 있을 때는 소가로, 그 다음에 중가로, 그 다음에 대가로 순으로 우리가 한다는 거. 자, 이렇게 우리가 나타났을 때 이렇게 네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혼합 계산을 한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일 번에 일 번을 볼게요. 자, 일 번에 일 번. 자, 루트 이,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칠이다. 자, 분배 법칙이죠. 요렇게 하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은 안에 집어넣어서 곱할 수 있죠. 루트 이. 루트 칠 곱하기 루트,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칠은 안에 곱해서 루트 십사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 알겠고요. 자, 두 번째. 자, 일 빼기 루트 오에다가 루트 삼을 곱한다. 자, 얘는 이렇게 분배 법칙. 일 곱하기 루트 삼. 자, 일이니까 그냥 루트 삼 되고요. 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삼. 오 곱하기 삼이 되겠죠. 루트 십오다. 이렇게 우리가 가로를 벗길 수 있습니다. 분배 법칙에 의해서. 자, 세 번째. <clears throat> 자, 세 번째는 루트 삼에 루트 이 마이너스 어, 사 루트 오다. 자, 이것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곱하면요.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이, 루트 육이 되고요. 자, 마이너스 요거 곱하기 요거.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삼 곱하기 사 곱하기 루트 오니까, 자, 얘는 앞으로 빼고요. 그죠? 유리수는요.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오니까 루트 십오가 된다. 자, 이렇게 곱한 것을 저는 여기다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네 번째. 자, 루트 삼십 더하기 루트 이십사에다가 음, 나누기 루트 육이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나누기는요. 어떻게 하냐면 얘는 자, 먼저 우리가 할 거 뭐냐면 제곱수가 있는가 봐야 돼요. 여기 제곱수 없거든요. 여기 제곱수 있죠. 사, 육, 이십사잖아요. 그죠? 제곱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얘들부터 먼저 처리할 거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는, 이제 나누기는요. 어떻게 하면 좋으냐면 역수를 곱하는 게 낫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한다? 곱한다. 뭐를? 역수를 곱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이렇게 된다는 소리거든요. 얘는 역수를 곱하니까 얘 분모, 얘 분모는 뭡니까? 일이거든요. 그래서 일 곱하기 루트 육. 그래서 그냥 루트 육에 자, 루트 삼십 더하기 루트 이십사. 이렇게 된 거랑 마찬가지예요. 다시 말해서 얘가 나누기 루트 육이다. 그럼 얘는 역수를 곱해서 이렇게 나타낸다. 자, 근데 제곱수가 있는가를 봐야 되고요. 그죠? 일단 유리화부터 해줄까요? 자, 얘는 제곱수가 있으니까 먼저 처리할게요. 루트 이십사는 이의 제곱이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 이 루트 육이죠. 그죠? 그래서 얘는 먼저 이 루트 육 처리하세요. 그냥 이렇게 이 루트 육을 처리하자. 자, 그리고 이제 유리할 거예요. 자, 유리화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가 루트 육 곱하고 여기다가 루트 육을 곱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육은 육이 될 거고요. 자, 요래 곱하면 루트 삼십 곱하기 육이죠. 루트 삼 곱, 삼십 곱하기 루트 육. 그러면 백팔십이 되나요? 더하고. 자, 이 곱하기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육. 이 곱하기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육이니까 얘 제곱수니까 어떻게 돼요? 루트 육의 제곱이니까 육이 돼서 십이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처리하고 나서요. 자, 이 안에 제곱수가 있는가를 봐야 돼요. 자, 이 안에 제곱수가 있는가 볼까요? 제곱수가 있는가 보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자, 제곱수 찾아볼까요? 삼십육이 보이네요. 그죠? 삼십육에다가 오를 곱한 거죠. 그렇죠? 그래야지 백팔십이잖아요. 삼십육은 제곱수 맞죠? 육의 제곱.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육 루트 오가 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얘는 뭐로 바꿀 수 있다? 육 루트 오로 바꿀 수 있다. 자, 얘 루트 백팔십인데 한 번 더 적죠? 뭐. 일단 한 번 더 적을게요. 육분의 육 루트 오 더하기 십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거를 그냥 이렇게 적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약분이 되죠. 그죠? 약분이 되는 걸 약분을 처리하는 게 좋아요. 알겠습니까? 자, 약분을 어떻게 처리하면, 자, 얘는 따로따로 할게요. 육분의 육 루트 오에다가, 자, 분모가 같으니까 육분의 십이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 약분이 돼서, 자, 루트 오만 남고요. 약분이 되면 이가 남죠. 그래서 플러스 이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이해되겠습니까? 자, 유리화를 해줘서 이렇게 만들고 제곱수가 있는지 확인해서 뽑아내고 그 다음에 따로따로. 왜? 아니면 또 이렇게 해도 돼요. 얘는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육으로 묶어가지고요. 얘 육으로 묶어지죠. 그죠? 분배 법칙 알죠? 묶으면 육 루트 오가 되려면 얘 루트 오 쓰면 되고요. 십이가 되려면 얘 이 쓸 수 있죠. 그죠? 그럼 얘 약분되죠. 그럼 루트 오 더하기 이렇게 해도 되고요. 따로 따로 이렇게 해도 되고요. 자, 이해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번으로 넘어가면 유리하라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루트 이에 일 플러스 루트 이다. 자, 유리하려면 분모에도 루트 이를 곱하고 분자에도 루트 이를 곱하자. 자, 그러면 얘는 루트 이의 제곱이니까 이가 될 거고. 자, 분배 법칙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 루트 이가 되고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죠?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는 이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두면 됩니다. 이렇게 처리됩니다. <clears throat> 선생님, 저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이분의 루트 이에다가 이분의 이에서 이분의 루트 이 더하기 일 이렇게 쓰고 싶어요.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선생님, 얘들 자리 바꾸고 유리수를 앞에 쓰고 싶어요. 뭐 그래도 관계없고요. 알겠습니까? 이렇게 써도 관계없고 이렇게 써도 관계없고 자리 바꿔서 이렇게 써도 관계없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볼게요. <clears throat> 루트 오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팔이다. 제곱수가 보이나요? 루트 팔은 어떻게 됩니까? 제곱수가 보이죠? 루트 이의 제곱 곱하기 이잖아요. 그죠? 맞죠? 이런 제곱수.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제곱. 그 정도는 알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가 제곱수인 거 아니까 사 곱하기 이. 그래서 얘는 이 루트 이가 된다. 그래서 얘를 먼저 뭐부터 처리한다? 간단하게 어, 이 루트 이로 처리한다. 자, 그리고 유리한다. 그죠? <clears throat> 어떻게 유리합니까? 루트 오를 곱하면 되겠죠? 그죠? 루트 오를 곱하자. 자, 분모에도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루트 오를 곱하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그러면 루트 곱하기 루트 오는 오가 될 거고요. 그죠? 자, 루트 곱하기 루트 삼은 루트 안에 십오가 될 거고요. 그죠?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오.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오는 루트 십이죠? 거기 앞에 이가 있으니까 이 루트 십이다. 자, 이렇게 적으면 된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삼 번을 가겠습니다. 삼 번. 자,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육에 더하기 루트 십오 나누기 루트 삼이다. 이렇게 됐어요. 자, 곱하기와 나누기와 더하기가 있으면 곱하기부터 나누기부터 계산하고 이것을 계산하는 거죠. 그죠? 이거를 첫 번째로 계산하고 이걸 두 번째로 계산하고 그 다음에 일과 이 결과를 더하기로 한다는 겁니다. 자, 얘는 어떻게 되죠? 얘는 루트 십이죠. 그죠? 루트 십이가 되고요. 그죠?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나누기는 역수 곱하기니까 루트 삼분의 루트 십오가 되겠죠. 그죠? 맞죠? 역수 곱하기니까. 자, 그러면 얘부터 얘 두 개 빼볼까요? 제곱수 보이죠? 이의 제곱이 보이죠? 그죠? 그러면 얘 루트 이의 제곱 곱하기 삼 더하기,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안에 집어넣으면 되죠. 얘는 삼분의 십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계산 좀 할까요? 얘는 이 루트 삼이 되고요. 그죠? 자, 얘 어떻게 됩니까? 약분돼서 오가 되니까 오만 남죠? 루트 오가 된다. 이렇게 자리가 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오케이? 자, 근데 선생님 얘 유리화 왜 안 해요? 얘는 유리화 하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바로 약분되는 게 보이죠? 그죠? 그러면 유리하지 않고 바로 해도 돼요. 물론 얘를 유리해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루트 삼, 루트 십오. 자, 루트 삼을 곱하면 여기다 루트 삼 곱하고 여기다 루트 삼을 곱하면 얘는 삼이 될 것이고 얘 안에 들어가면 루트 사십오야. 근데 루트 사십오는 보이죠? 뭐가 보입니까? 삼의 제곱이 보이죠? 제곱수가 보이죠? 그죠? 구 곱하기 오잖아요. 그럼 얘는 뭡니까? 삼분의 삼 루트 오니까 날리면 루트 오가 되는 겁니다. 근데 얘는 유리화를 이렇게 하지 않은 이유가 뭡니까? 자, 십오는 삼으로 나눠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바로 처리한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처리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이 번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 번. 루트 이십칠 마이너스 육에 나누기 루트 삼 그리고 더하기 루트 칠십오. 자, 순서를 생각하면 요것이 일 번이죠. 그죠? 그 다음에 요것이 이 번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된 것이 더하기가 삼 번. 이런 식으로 순서가죠. 그죠? 자, 근데 먼저 얘는 뭐죠? 제곱수가 보이죠. 그죠? 그럼 얘는 제곱수 먼저 보이는 것부터 처리할게요. 얘는 구 곱하기 삼이니까, 그렇죠? 얘는 삼의 제곱 곱하기 삼이에요. 그래서 얘는 삼 루트 삼, 요거부터 처리할게요. 그리고 얘는 역수 곱하기야. 루트 삼분의 육이야. 얘는 보여. 뭐가 보죠? 이십오 곱하기 삼이죠. 얘는 오의 제곱 곱하기 삼이야. 그래서 얘는 오 루트 삼이야. 자, 얘는 우리가 아다시피 유리화를 해줘야 돼. 유리화. 유리화를 해줘야 돼. 되겠죠? 자, 그러면 얘를 유리해줬으니까 얘는 뭡니까? 삼분의 육 루트 삼이 되겠죠. 얘는. 그죠? 삼분의 육 루트 삼. 이거 약분되죠? 그러면 얘는 뭐죠? 이 루트 삼이 되겠죠. 자, 이제 정리 좀 해볼까요? 삼 루트 삼에다가 마이너스 얘가 이 루트 삼이죠. 이 루트 삼에다가 그리고 더하기 오 루트 삼이죠. 자, 같은 무리수죠. 그죠? 루트 안이 같죠? 그럼 하나 묶어서 유리수만 계산하자. 유리수만 계산하자. 그리고 루트 삼을 붙여라. 자, 그럼 팔에서 이를 빼니까 육이 되죠. 육 루트 삼. 이렇게 처리된다. 그래서 최종답은 육 루트 삼이 되겠다. 자, 이해되겠죠?